안녕하세요, 정우진 프로입니다. 오늘은 릴리스에 대한 거를 저희가 풀어나갈 볼 건데요. 저는 오늘 왼팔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 거예요. 왼팔의 중요성, 이 왼팔이 어떻게 이렇게 돌아 나가야 되냐. 보통은 다 많은 분들이 치킨윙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 점에 대해서 제가 오늘 한번 풀어 나가 볼 거예요. 왼팔이 어떻게 움직여야 되냐. 보통은 제가 릴리스를 많이 시켜도 이렇게 되시는 분들이 많아요. 릴리스가 이렇게 안 되고 맞추고 이렇게 이런 피니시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사실상 저도 되게 많이 됐어요. 이, 이 릴리스가 안 되고 어떤 사람들은 끌고 나간다고 표현을 하죠. 그러니까 이게 끌고 나가는 게 계속 반복적인 거예요. 끌고 나갈 수도 있고 오히려 또 반대는 너무 풀릴 수도 있고 그 중간 지점을 찾아야 되는데 그 중간 지점을 찾는 게 오늘 키포인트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왼팔 모션을 봤을 때 한 손 모션을 했을 때 우리가 백스윙하고 왼팔 이 팔 뒤꿈치가 내 뒤를 보게 내 뒤를 보게 해줘야 되는데 이렇게 옆면으로 봤을 때도 저쪽을 보는 게 아니라 이쪽을 보게끔 해주는 거죠. 그래야 헤드가 원위치로 돌아오면서 다시 이렇게 반대 모양으로 갈 수가 있는데 끌고 나가게 되면 계속해서 한쪽으로 이렇게 끌고 나가게 되면서 한쪽으로 채가 가는 거죠. 이게 골프는 원심력이기 때문에 골프가 이렇게 제자리에서 돌아오는 만큼 계속 한 바퀴 도는 느낌으로 여기에서도 이렇게 반대 모양으로 돌아줘야 되거든요. 백스윙을 우리가 이렇게 하진 않잖아요. 백스윙을 우리가 돌아주잖아요. 팔로우도 마찬가지거든요. 팔로우도 이렇게 돌아줘야 돼요. 느낌 자체가 여기에서 잡았을 때 왼팔의 모션이 이렇게 접어지면서 팔꿈치가 뒤쪽을 향하면서 이렇게 피니쉬가 돼야 되는데, 이렇게 당기면서 치킨윙 되면서 우리가 하는 걸 보실 거예요. 그거를 어떻게 푸느냐, 오늘의 키포인트는 우리가 왼쪽 팔을 어떻게 절제하고 바꿔 나갈 것인가, 그게 포인트인데, 저희가 채를 내려놓고 먼저 동작으로 먼저 할 거예요. 먼저 동작으로 할 건데, 오른팔을 왼팔 안쪽으로 넣으신 다음에 이 손 등으로 받쳐준 다음에 백스윙을 하고 내려오면서 이 안에서 돌아가게끔, 이 안에서 돌아가게끔 움직여주는 거예요. 다시 한번 채를 잡았다고 생각을 하면 백스윙 안에서 돌아주게끔, 백스윙 안에서 돌아주게끔 하는 느낌으로 하는 건데, 우리가 채를 잡았을 때는 아마 좀 한 손으로 드는 건 여성분들은 좀 힘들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좀 거꾸로 잡아도 되고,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도 좀 무거울 수 있지만 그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른쪽 안쪽에 넣고 손을 백스윙, 다운스윙, 백스윙, 다운스윙. 그렇게 되면 우리가 이 손바닥 면이 클럽 페이스라고 했을 때 백스윙 해서 그러면 열려 있죠. 그러면은 열려 있는 그대로 들어와야 될까요? 아니죠. 열려 있는 상태에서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고 닫아지는 모션이 들어가야죠. 이 원 운동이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원 운동 느낌으로 열렸다가 닫히고 열렸다가 닫히고 이 모션이 자연스럽게 돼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하프 스윙으로 제가 많이 공을 친다고 했을 때, 하프 스윙으로 공을 친다고 했을 때 열렸다가 닫히고, 이게 되게 자연스러워야 돼요. 왜냐면은 사실 우리가 무슨 라켓 운동을 한다고 했을 때도 테니스, 배드민턴, 뭐 탁구 이런 걸 했을 때도 자세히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어렸을 때도 많이 해봤잖아요, 저희는. 그러니까 이 패들이나 이 라켓에서 우리가 헤드가 이 상태로 열려있는 상태로 계속 가게 되면 공이 위로 뜨면서 우측으로 가요.
근데 이 헤드가 우리가 그거를 맞추기 위해서 이렇게 닫아주는 모션으로 공을 치잖아요. 그렇게 치면은 약간 공이 올바르게 가면서 조금 왼쪽으로 갈 때도 있고, 공이 확 뜨지 않으면서 이렇게 공이 가게끔 하는 게 좀 있죠. 그러니까 테니스나 뭐 탁구 이런 거를 얘기를 했을 때 너무 또 닫으면 왼쪽으로 확 감기고 너무 낮게 갈 수도 있는 거니까 그 중간 지점을 찾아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백스윙을 했을 때 이 패들의 느낌, 이 채의 느낌을 가져서 페이스 컨트롤을 하면서 우리가 아, 이거는 좀 열렸는데 이거는 좀 닫혔는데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원래 이제 느낌으로 한다면 끌고 나가서 계속 이렇게 들어가게 된다면 우측으로 가면서 공이 확 열리거나 공이 확 뜨게 되는 그런 느낌을 가질 수 있거든요. 여기에서 우리가 중요 포인트는 왼팔에 릴리스가 되면서 이게 헤드가 넘어가냐 안 넘어가냐 그 포인트가 중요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어디, 뭐가 넘어가냐인데 헤드가 뭐가 넘어간다는 건지 좀 궁금해 하신 분들은 제가 설명을 해드리자면, 헤드가 이렇게 당겼을 때는 헤드가 여기 선을 넘어가지 않아요. 근데 릴리스가 우리가 해주면, 릴리스를 우리가 해주면 이렇게 헤드가 여기를 넘어가게 되죠. 이 라인을. 우리가 바라는 거는 헤드가 넘어가면서 이렇게 되게 약간 예쁜 피니쉬를, 예쁜 피니쉬를 할 수 있는데, 헤드가 이렇게 넘어가게 되면 조금 이제 고급스러운 <laughs> 피니쉬를 할 수 있죠. 그 보통은 남자분들도 그렇지만 여성분들이 특히 좀 이쁜 피니쉬를 하고 싶어 하시거든요. 근데 그 이쁜 피니쉬를 막고 있는 게 우리가 릴리스가 안 되고 그대로 계속 가져가서 피니쉬가 약간 이렇게 들리면서 지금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저도 지금 이걸 따라하다가 지금 왼쪽 어깨가 아픈데, 그러니까 이게 힘을 어떻게 보면 좀 부드럽게 빼면서 해야 되는 거예요. 이 릴리스를 하면서도 내가 만약에 이 동작이 잘 안 된다 그러면 왼팔의 힘을 좀 빼야 돼요. 왼팔에 왼 어깨도 이렇게 좀 힘을 좀 빼서 이게 넘어가는 거를 좀 자연스럽게 해줘야지, 잡고 있으면 이게 안 넘어가요.
힘이 빠지면서 넘어가면서 이렇게 좀 자연스럽게 갈 수 있는 동작을 해줘야 되는데, 힘이 안 빠지고 이렇게 여기 라인이 안 넘어가잖아요. 그쵸? 여기 라인이 안 넘어가는 건데 힘을 빼면은 자연스럽게 헤드가 넘어갈 수 있는 건데, 연습 스윙으로 제가 다시 보여드리면 백스윙을 이렇게 해서 헤드가 넘어가게, 한 번 더 백스윙해서 헤드가 넘어가게. 좀 쉽게 생각하고 싶은 분들은 이렇게 생각해도 돼요. 이 릴리스 이렇게 좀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내가 헤드가 넘어가냐 안 넘어가냐 이 차이점을 두고 연습을 하시면 돼요. 제가 다시 보여드리면 헤드가 넘어가냐 아니면 헤드가 넘어가지 않느냐, 그 차이점을 두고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릴리스가 왜 중요하냐면, 우리가 보통 초보자분들은 슬라이스가 많이 나요. 슬라이스가 왜 나냐가 중요한 건데, 슬라이스는 보통 헤드가 열려서 계속 가는 거와, 제가 아까 탁구채, 탁구채 얘기했죠. 아까 탁구채 얘기했는데 헤드가 계속 열려서 들어가는 거하고 릴리스가 안 되기 때문이에요. 이 면이 계속 유지가 되면서 이렇게 가잖아요. 근데 그 슬라이스를 바로 잡으려면 릴리스가 필요한 거죠. 이 헤드를 닫아주는 모션, 이 닫아주는 모션이 들어가야 우리가 헤드가 쫙 똑바로 가면서 이 슬라이스를 잡을 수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슬라이스 모션을 치는 분들은 뭐 여러 가지가 있겠죠. 뭐 엎어 치는 사람도 있을 거고, 이렇게 뭐 뒤로 빠지면서 열리면서 치는 분도 있을 거고. 근데 우선은 우리가 엎어 치든 뒤로 치든 뒤로 빠져서 치든 헤드가 똑바로 맞느냐, 뒤로 맞아서 쳐도 헤드가 똑바로 맞으면 공이 생각보다 이렇게 벗어나진 않아요. 무슨 말이냐면 스윙보다 중요한 게 우리가 페이스가 똑바로 맞았느냐 안 맞았느냐, 페이스가 똑바로 맞았느냐 안 맞았느냐가 더 중요하고, 이 릴리스를 통해서 초보자분들이 이런 슬라이스를 극복할 수 있느냐, 저는 확실히 그게 달라진다고 보거든요. 그냥 계속 이렇게 어, 나 너무 찍어쳐 올려쳐야지 만 하는 게 아니라 헤드의 페이스가 내가 열려서 맞느냐 닫혀서 맞느냐. 되게 중상급자분들도 그래요. 중상급자분들도 가리키면은 스윙은 이렇고, 아, 나 스윙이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체중 이동이 어쩌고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아, 페이스가 열려 맞아요, 페이스가 닫혀 맞아요, 이런 얘기를 잘 안 하세요. 그 중요도의 순위를 조금 떨어뜨리는 거죠. 근데 사실상 중요도의 순위는 페이스 컨트롤하고 정타 이런 게 좀 더 높은데, 좀 더 외쪽으로 빠지다 보니까 우리가 조금 혼란이 오는 건데, 자, 두 번째로는 슬라이스를 극복하고 우리가 릴리스를 너무 많이 했어. 와, 막 연습장에서 배웠어. 이거네. 막 확 이렇게 와닿았어. 근데 어느 순간부터 조금씩 어, 어, 왜 훅이 나지? 하면서 점점 훅이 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릴리스를 너무 많이 해서 그런 거거든요. 그러니까 돌리래. 뭐 우측을 보고 이렇게 프로님이 뭐 이렇게 돌리라고 했어. 근데 어, 처음에는 막 잘 맞아. 그러다가 너무 많이 돌리게 되면은 이런 느낌으로 엎어치는데도 돌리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느낌을 좀 조절을 해야죠. 내가 많이 돌렸으면은 이, 이 릴리스에 대해서 생각하지 말고 조금 더 이 엎어치는 느낌을 좀 수정을 하고, 여기에서 좀 바로 들어오면서 이렇게 릴리스가 되게끔 하면서 치는 게 되게 중요하다는 거죠. 또 한 가지는 우리가 훅 나시는 분들이 공의 스타트가 왼쪽이기 때문에 공의 스타트가 훅이 릴리스가 되면서 이렇게 확 닫히면서 왼쪽으로 가는 게 있기 때문에, 여기 옆에서 봤을 때도 확 닫히는 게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다시 보여드릴게요. 왼쪽으로 훅 나는 분들은 풀 훅이라고 하죠. 여기에서 이렇게 확 감기는 분들은 아무래도 팔로만 많이 감아서 그런데, 이런 경우가 나왔을 때는 공의 스타트가 똑바로 먼저 돼야 돼요. 공의 스타트가 왼쪽이 아닌 풀 볼이 아닌 오히려 좀 스트레이트나 뭐 여기 옆에서 봤을 때는 여기가 열두 시라고 하면은 열두 시, 한 시 방향으로 공이, 제가 T로 한번 보여드리면 여기에서 한 시, 열두 시, 열한 시인데 아니면 또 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티가 될 수도 있죠. 근데 공의 출발이 이쪽 방향이 아닌 이 오른쪽 첫 번째 칸 열두 시 반, 한 시 정도로 릴리스를 해주면, 그럼 공이 이쪽으로 왼쪽으로 확 가는 게 아니라 우측으로 가면서 이렇게 돌아올 수 있는 그런 볼을 구사할 수 있거든요.
이 볼의 스타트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사실상 뭐 제가 항상 기본기를 좀 중시하는 것도 있지만, 이게 아무리 스윙이 좋아도 뭐 아무리 스윙이 좋아도 이게 공의 시작이 너무 왼쪽이거나 너무 오른쪽이면 생각보다 공이 많이 벗어나요. 그러니까 내가 출발하고 하, 하, 출발하고자 하는 방향으로 공을 출발을 시켜야 똑바로 볼 수, 보낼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페이드를 치는데, 페이드를 치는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시작이 우측으로 가면 안 되겠죠. 이쪽으로 가면 안 되겠죠. 그러면은 푸시 슬라이스가 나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시작이 왼쪽으로 가면서 왼쪽으로 가면서 이렇게 휘어져야 되는 그런 볼을 쳐야 되는데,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왼쪽으로 가서 좀 휘는 게 좀 덜 했지만 어쨌든 저의 출발선은, 출발선은 왼쪽이란 말이에요. 근데 내가 만약에 드로우를 치고 싶다. 근데 왼쪽으로 드로우를 치면은 안 되겠죠. 그러니까 우측으로 출발을 시켜야 되는 거예요, 이것도. 이 우리가 볼 구질의 각을 알면은 이렇게 휘고 이렇게 휘고잖아요. 그러니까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휘고 반대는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휘는, 어떻게 보면은 공의 회전을 이해를 하면은 우리가 출발을 어떻게 시켜야 되는지 이해를 하죠. 그래서 드로우 같은 경우에는 우측을 보고 좀 이렇게 감아칠 수 있는 그런 모션으로 좀 쳐야 되기 때문에 우측으로 시작해서 이렇게 돌아오는 그 느낌으로 가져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 되게 큰 포인트일 수도 있어요. 되게 빅 포인트인데, 내가 어떤 구질을 치면서 릴리스를 할 때, 아, 나는 왜 이렇게 감기지? 나는 왜 저렇게 확 열려버리지? 이런 거를 해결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우리가 이걸 해결했을 때 굉장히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어요. 왜냐면은 릴리스를 하는데 공이 안 맞아. 아까 제가 처음에 얘기했듯이 처음에 슬라이스가 나면서 훅으로 잡았더니 어, 또 훅이 나. 출발을 어디로 시켜야 될까를 한번 정해보세요. 제가 페이드 드로우에 대해서 제가 말씀 방금 드렸지만, 페이드 치시는 분들은 왼쪽으로 시작, 드로우 치는 사람들은 우측으로 시작해서 그렇게 한번 연습을 해보면 너무 좋을 것 같고, 제가 원점으로 좀 다시 돌아와서 릴리스 얘기를 할 건데, 릴리스에도 사실상 이렇게 왼팔이 돌아가는 느낌도 있지만 공을 이렇게 놔줘야 되는 포인트가 있어요. 그러니까 공을 계속 끌고 가지 말고, 채를 계속 끌고 가지 말고 어느 순간 채를 놔줘야 되는 포인트가 있단 말이죠. 이 공을 던지는 느낌도 비슷해요. 이거를 계속 공을 이렇게 끌고 갈 수는 없잖아요. 우리가 어느 순간 이게 던져줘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막 공을 던져라, 채를 던져라 이런 얘기를 막 많이 해요, 연습장에서. 그러니까 실제로 내 느낌상은 아, 채를 약간 던지는 느낌으로 쳐볼까? 이런 느낌으로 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공을 친다고 했을 때 백스윙에서 물론 릴리스도 하지만 공을 던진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던진다는 느낌으로 쳤을 때 우리가 이 회전을 하면서도 왼팔에 릴리스를 하면서도 이 릴리스가 훨씬 더 잘 되는 거를 느낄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요약을 한번 더 하자면, 우리가 좀 많이 끌고 나가고 치킨윙이 되는 분들에게 릴리스라는 방식에 대해서 저희가 설명을 했는데, 이 오른손이 왼쪽으로 가주면서 이 상태에서 팔꿈치가 뒤쪽을 바라보면서 스윙을 해줘야 돼요. 우리가 이렇게 당겨지는 모션이 안 나오게. 그러니까 이렇게 돌려주는, 던져주면서 돌려주는 그 느낌을 찾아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릴리스에 대한 포인트를 찾으면서 우리가 구질도, 공의 스타트도 그런 것들을 정리해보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의 요약 포인트는 릴리스에 대한 건데, 우리가 보통은 다 치킨윙 되면서 끌고 간단 말이에요. 끌고 가지 말고 여기에서 왼팔이 이렇게 뒤를 보면서, 왼팔 뒤꿈치가 뒤를 보면서 헤드가 넘어가는 이 모션을 가져가면서 릴리스를 해야 되는데, 우리가 릴리스를 해주면서 헤드가 이렇게 넘어가게 이런 모션을 취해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